아직 세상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작은 꼬물이 아기 고양이. 자신의 조그마한 몸집보다 훨씬 큰 우유 사발 앞에서 망설임 없이 얼굴을 들이밉니다. 우유를 먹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지 하얀 우유가 얼굴 여기저기에 묻어 마치 우유 수염이라도 기른 듯한 모습이 사랑스럽네요. 여기 집사가 한 마리씩 조심스럽게 옮겨 놓아주면 기다렸다는 듯이 필사적으로 우유를 빨아들이는 불꽃 튀는 형제들 먹방 대결이 시작되고요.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해지네요. 이 아기 고양이는 우유가 담긴 사발 앞에서 우유를 먹다가 이내 그 자세 그대로 잠이 들고 마는데요. 갑자기 무엇인가에 깜짝 놀란 듯 벌떡 깨어나는 모습이 피식 웃음을 짓게 만들고요. 여기 이 아기 고양이는 옆에 있는 형제의 머리를 누르고 밟아가면서까지 젖병을 사수하려 합니다. 젖병을 향한 녀석의 간절한 눈빛과 거침없는 행동이 보는 이들을 놀라게 하면서도 동시에 웃음 짓게 하네요. 우유가 아닌 고기를 씹고 있는 이 아기 고양이를 보세요. 우유만 먹던 작은 생명들이 조금씩 자라나면서 이렇게 새로운 맛을 알아가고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게 돼요.